국회의원을 끌어내라, 대통령이 그랬다라는 그 진술의 순수성을 두고 여야는 각기 다른 해석을 하고 있는 건데요. 여당 핵심 증거가 무너졌다, 야당 엉터리 의혹이다라는 설전도 오늘 나왔습니다. 자, 일단 논란의 발언부터 직접 들어보시죠. 곽종근 전 사령관의 지인과의 통화 녹취 육성입니다.
내가 참 할 말은 무지하게 많은데 누구는 나한테 양심선언을 하라는데 내가 어떻게 하냐 그러냐. 나 내가 살려면 나보고 양심선언 하라는데 어찌됐든 간에 얘들이 다 사정은 아는데 그래도 뭐 내란죄로 엮겠단다. 속사정이 많은데 지금은 아무도 내 말을 안 듣는다. 참나 말도 꺼내기 조심스러운데 내가 솔직히 <laughs> 내가 지금 가진 게 한 개도 없다. 나중에 어려우면 좀 도와줘. 난 지금 애들 아들내미 딸내미 지금 어떻게 먹고 살게 할지 나 그것도 걱정이다. 미안타 염치가 없다. 앞으로 좀 어렵긴 어려울 것 같은데 내가 변호사는 고등학교 동기하고 후배들을 통해서 좀 해달라 그랬어.
가진 게 하나도 없다, 앞으로 먹고 살 길이 막막하다라는 심신미약 상태의 곽종근 전 사령관에게 누가 살려면 양심선언하라라고 얘기했을까요?